자, 둘레의 길이가 십육인 부채꼴 중에서 그 넓이가 최대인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를 호도법으로 나타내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답은 무조건입니다. 어떨 때 무조건이냐면 둘레의 길이가 확정됐고 그 넓이가 최대인 부채꼴의 중심각을 구하라 그러면 답이 무조건 이 라디안이 됩니다. 어, 물론 넓이가 상수로 주어지고 그 중에서 둘레가 최소가 될 때의 부채꼴의 중심각을 구하라 그래도 답은 무조건 이 라디안이 됩니다. 자, 결론을 먼저 말씀드렸어요. 그만큼 어, 답이 확정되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누군가는 이제 쌤이 푸는 것처럼 풀기 시작할 거고, 누군가는 어? 이네? 하고 끝내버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어, 서술형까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풀어드릴 풀이법 당연히 예, 이해해 주셔야 되겠지만 객관식까지 생각을 하신다면 어, 답까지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겠죠. 자, 문제 시작합니다. 자, 부채꼴입니다. 근데 지금 부채꼴에서 주어진 길이가 호 길이가 주어진 게 아니라 둘레의 길이가 주어졌어요. 둘레라고 하는 것은 둘러친 거죠. 그러니까 반지름이랑 호랑 반지름 하나 더, 얘들을 다 더한 이알 플러스 엘, 얘가 십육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넓이 이분의 일 알 엘, 이것의 최대. 어, 알과 엘은 길이기 때문에 당연히 영보다 큽니다. 그래서 얘를 가지고 산술기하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자, 기억나시나요? A 플러스 B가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무조건. 언제? 에이비가 양수일 때는. 따라서 양수인 이알과 양수인 엘을 더한 것은 그 두 개를 곱한 거에다가 루트 씌우고 두 배 한 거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다라는 거죠. 자, 이때 문제에서 얘가 주어지면 이것의 최대값이 구해질 거고요. 얘가, 구, 얘가 주어지고 이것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러면 어, 그 최소값이 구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때, 그때, 그러니까 어떨 때, 그냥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만들어졌을 때. 근데 그때가 언제냐면 이꼬르가 성립할 때. 그럼 이꼬르가 성립할 때가 언제였었냐? 더하고 있는 요거 두 개가 같을 때였다라는 거죠. 자, 전부 산술기하 부등식 하시면서 배우셨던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알과 L이 같을 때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구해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L이 얼마일 때? 어, 이알일 때. 근데 반지름과 호의 길이가 같을 때의 중심각이 반지름 길이랑 호의 길이랑 같을 때의 중심각의 크기가 일이잖아. 근데 얘는 지금 예, 호의 길이가 반지름의 두 배야. 그러니까 호가 이렇게 하나 더 있는 거지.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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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그럼 그 요때의 중심각의 크기가 일이면 요것도 일이잖아. 그럼 이때의 중심각은 이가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때 쌤이 R과 L을 숫자로 한 게 아니라 문자로 한 거야. 그러니까 숫자가 바뀌더라도 무조건 적용된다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답이 이다라는 거예요. 어, 물론 이 문제가 그때의 중심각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푸-, 이걸 이용해서 풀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예, 요거 이용해서 넓이의 최대값을 한번 구해볼게요. 얘가 얼마? 얘가 십육이다 라고 주어졌어요. 그러면 약분하면은 팔 되겠고요. 양변 제곱하면은 육십사가 이 루, 어, 이알엘 이렇게 되겠죠. 어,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넓이니까 이분의 일 알엘이 필요해요. 그럼 양변에다가 사분의 일을 곱해버린다라면 십육 될 거고요. 이분의 일 알엘이 되겠습니다. 근데 얘가 S잖아. 그러니까 S는 십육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면서 십육이 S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값. 그래서 넓이의 최대값이 십육이 된다라는 거죠. 어, 요건 착각하시면 안 돼. 어, 그럼 결국 쌤 둘레랑 넓이랑 같은 건가요? 이건 아닙니다. 이건 어쩌다 같은 거예요, 지금. 예. 얘랑 상관없이 무조건 얘랑 넓이랑 둘레랑 넓이랑 같다라는 게 아니라 얘랑 상관없이 그때 중심각의 크기가 무조건 이 라디안이라는 거, 요것만 확정되고요. 예, 문제에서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으면 다음의 과정을 통해서 넓이의 최대값을, 혹은 넓이가 주어지고 둘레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다면 다음의 과정을 통해서 둘레의 최소값을 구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